아직도 소고기로 미역국을 끓이시나요? 이것 넣어 소고기 미역국보다 맛있게 끓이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미역국 맛있게 끓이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미역을 삼십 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건미역을 볼에다 넣어주고요. 그리고 물을 부어서 살짝 불릴 거예요. 미역은 너무나 푹 불리면은 맛이 없거든요. 잠시 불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살짝 지금 미역을 이제 불렸거든요. 네, 요거를 몇 번만 헹궈주면 돼요. 네, 이렇게 깨끗하게 이제 헹궈서 미역국을 끓일 건데요. 음, 미역을 저는 항상 볶지 않는 거 아시지요? 미역 볶지 않고 맛있게 끓이는 꿀팁을 보여드릴 건데요. 미역을 물기를 꼭 짜주세요. 네, 이렇게 꼭 짠 미역을 일단 미역을 가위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네, 이렇게 이제 잘라 놓았지요. 네, 여기다가 참기름을 한 큰술 넣어줘요. 그리고 국간장을 한 큰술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묻혀 놓아요. 미역은 혈관 건강에 아주 좋고요. 특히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줘요. 그리고 철분이 많기 때문에 빈혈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산모들이 미역국을 먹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암 효과가 뛰어나서 암세포의 전이를 막아주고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뼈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위장질환 예방에 아주 좋고 독소 배출을 해줘서 너무 좋아요. 특히 미역의 표면 부분에 있는 끈적끈적한 점액질인 알긴산 성분은 체내에 쌓여있는 중금속과 노폐물, 각종 독소 등을 배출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미역을 불릴 때 너무 많이 불리지 말고 적당하게 불리는 게 좋아요. 네, 오늘은 미역국에 이거를 넣을 건데요. 봄철에 나오는 아주 알이 아주 통통해서 이때 많이 사서 냉동고에다가 넣어놨다가 드셔주면 참 좋아요. 네, 무엇일까요? 네, 짜자잔! 네, 바지락입니다. 네, 바지락을 맛나요리 몰에서 주문을 했는데요. 너무 싱싱하게 잘 왔어요. 우리 바지락 같은 거 사면 해감 때문에 걱정하시잖아요. 해감 하실 필요 없어요. 다 깨끗하게 세척이 되어서 해감이 되어서 옵니다. 그래서 그냥 까서 또는 그냥 깨끗하게 한 두세 번 헹궈서 드시면 됩니다. 네, 그래도 또 해감이 안 된 거를 혹시 바지락을 사시는 분들 계시다면 물 일 리터에 천일염을 삼십오 그램을 넣어서 그렇게 해서 해감을 하시면은 해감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해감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조개가 살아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죽어 있으면 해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요새는 정말 우리 소비자들을 생각을 해서 산지에서 바로 깨끗하게 세척이 되어지고 해감이 되어져서 나오기 때문에 저희들은 아주 편리하게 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깨끗하게 그냥 한번 헹궈서 사용을 할 건데요. 네, 물을 받아줄게요. 한번 보세요. 얼마나 깨끗하게 세척이 되어졌고 깨끗한지를 보세요. 자, 보세요. 물이 깨끗하죠? 제가 이렇게 막 비벼도 흙물이 전혀 나오지가 않아요. 뻘물이. 바지락을 일 킬로그램만 사용을 하겠습니다. 미역국을 끓일 때 이렇게 냄비에다가 바지락을 넣어주고요. 미역국을 끓일 거기 때문에 물 이 리터를 넣어주겠습니다. 청주를 반컵의 물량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불에다 올려놓을게요. 불을 켜서 살짝 입이 벌어질 정도로만 살짝 데쳐줄게요. 네, 이렇게 지금 봄철에 나오는 바지락은 제가 이렇게 지금 몇 알 깠는데요. 굉장히 통통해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바지락을 구입을 하셔서 냉동 보관을 하시거나 해서 드시는 게 참 좋아요. 바지락은 특히 간 건강에 좋고요. 빈혈 예방에 좋고 성인병을 예방하고 또 우리가 몸이 막 쥐가 난다든가 할 때 있죠. 경련을 개선해줘요. 그리고 피로회복에 좋고 근육을 생성합니다. 네, 지금 바지락을 불에 올려놓은 지 십 분 됐어요. 네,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지금 입을 짝짝 다 벌렸지요? 네, 불을 꺼주고요. 네, 이거를 건져서 네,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바지락을 깨끗하게 씻어서 보내왔는지 보세요. 네, 국물이 아주 뽀얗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국물을 걸러볼게요. 보세요. 국물에 뻘이 없어요. 너무 깨끗하죠? 네, 이렇게 지금 바지락을 이제 이렇게 껍질을 까주면 됩니다. 네, 바지락을 다 깠는데요. 네, 일 킬로그램가 제법 많지요. 사 인 가족이 먹을 수 있는 바지락인데요. 네, 이렇게 이제 지금 깠지요. 혹시 모르기 때문에 또 버적거릴 수 있잖아요. 한번 헹궈주는데 찬물로 헹구지 마세요. 일반 물로 헹구지 말고 지금 육수를 끓여놓은 거 있잖아요. 바지락 국물. 그걸로 이렇게 넣어서 네, 조금 식었어요. 네, 이걸로 좀 흔들흔들 해주세요. 막 좀 저어주시면 이게 여기에 붙어있는 혹시라도 버적거리는 게 없어져요. 이제 저어준 다음에 건져주세요. 이렇게 조리 일듯이 이렇게 건져주시면 돼요. 혹시라도 미역국을 먹는데 네, 또 돌이라든지 또 버적거리는 게 있으면 정말 기분 나쁘잖아요. 바지락 살을 헹군 거를 물을 네, 살짝 체에 받쳐서 넣어주세요. 돌이라든지 뭐 버적거리는 게 나온 게 없어요. 네, 한두 개 정도는 있네요. 네, 나머지 네, 바지락 국물을 다 넣어주고요. 이제 냄비를 불에다 올려놓고 물을 끓여줘요.
네, 육수를 이렇게 냄비에 올려놓고 불을 켜줍니다. 지금 바지락 국물이 끓고 있지요. 네, 여기다가 바로 미역을 넣어줍니다. 무쳐 놓았던 미역을 넣어주면 돼요. 이제 이거를 네, 이렇게 해서 한 소끔 끓여줄 건데요. 요 바지락에다가 쌀가루를 한 큰술 넣어주고요. 이 쌀가루 넣는 거는 쌀뜨물 역할 같은 것도 하는 거예요. 들깨가루를 다섯 큰술 넣어줄게요. 천일염을 한 큰술 넣어줘요. 잘 저어놓고 미역이 끓으면 그때 넣어주면 됩니다. 네, 지금 미역이 팔팔팔팔 끓고 있지요. 네, 여기다가 이제 바지락을 넣어줍니다. 오늘 미역국은 육수 낼 필요가 없어요. 바지락 자체가 육수가 진한 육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끓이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네, 이렇게 이제 끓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뚜껑을 덮어서 네, 넘치지 않게끔 네, 약불로 해서 조금 한 오 분 정도 끓여주세요. 네, 오 분 동안 푹 끓여졌는데요. 네, 이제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락이 제법 많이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숨어 있어요. 숨어 있어. 우와, 국물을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국물이 완전히 진국이에요. 바지락을 먹어볼게요. 음, 쫄깃쫄깃하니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힘들게 바지락 해감 안 된 거 사실 필요 없어요. 해감 싹 되어서 나오는 거 이렇게 깔끔한 거 사시면 정말 얼마나 편안하고 요리하기가 수월한지 몰라요. 제가 또 혹시나 모래나 이러한 것들이 좀 씹힐까 봐 또 한 번 국물에다 이렇게 씻었잖아요. 그래서 씻어서 마음 놓고 먹을 수가 있어요. 바지락 칼국수 먹으러 가면 막 이게 씹혀가지고 이렇게 국물에다 이렇게 막 헹구면서 먹은 적도 있었거든요. 와, 미역을 볶지 않고도 이렇게 끓여도 정말 시원하니 맛있습니다. 제가 미역국은 종류별로 다 올려놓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미역국 정말 다양하게 많이 올려놓았거든요. 소고기 미역국부터 해서 여러분들 미역국 한번 보시고 다양한 미역국 한번 끓여보세요. 맛나요리 유튜브에서 맛나요리 미역, 맛나요리 미역 하면은 쭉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클릭해서 보시면 됩니다.
오늘 또 봄철에 통통하게 알이, 아, 통통하게 살이 꽉 찬 바지락을 가지고 미역국을 끓였는데요. 네, 오늘 미역국을 맛있게 끓이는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